다빈치 리졸브 십칠 버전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네이버 웨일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네, 네이버 웨일에다가 다빈치 리졸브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광고니까요. 스크롤바 내리시고요. 밑에 다빈치 리졸브 십칠 예, 클릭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면은 한국말로 나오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예, 아, 여기는 그냥 뭐 웹사이트를 한국말로 해석해 준 것 뿐이고 나중에 실제로 다운받아 보면 전부 다 영어입니다. 어, 다빈치 리졸브 십칠 지금 다운로드 클릭하시고요. 어, 어느 걸 다운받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겠지만 지금 십칠 베타 버전의 윈도우를 갈 거고요. 십칠, 어, 스튜디오는요 유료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십칠 윈도우 클릭합니다. 이름, 성 이렇게 간단하게 뭐라고 쓰냐고 하는 곳에 이렇게 별표 있는 곳에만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뭐 다 쓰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일일일 골뱅이 네이버 닷컴 뭐 쓰라는 곳에는 간단하게 일씩 정도만 넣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입력한 것처럼 쓰셔도 되고요. 뭐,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위해서 이메일 정도는 자기 이메일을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등록 and 다운로드 하기 클릭해 주시고요. 전화번호, 예. 아, 제가 전화번호를 안 찍었네요. 등록 and 다운로드 하기 클릭합니다. 자, 다운로드 화면 창이 나오고요. 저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한 다음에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바탕화면을 클릭하고 저장해서 전 바탕화면에 저장하는 편입니다. 다운로드가 시작이 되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 다운로드 상태가 모두 끝날 때까지 가만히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 옆에 있는 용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 삼 기가바이트, 예, 굉장히 용량 자체가 크죠. 예, 한참 기다리십니다. 다운로드가 다 끝난 후 인터넷 창을 닫았습니다. 바탕화면에 다빈치 리졸브 이렇게 압축 파일이 다운로드 됐고요. 압축을 풀겠습니다. 압축된 파일 폴더, 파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압축 풀기 클릭 하신 다음에 압축 풀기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줍니다. 저는 이미 압축을 풀어놨기 때문에 이게 덮어쓰기가 나와서 압축을 풀진 않겠습니다. 압축을 끝내고 나면은 이렇게 똑같은 이름의 폴더가 나오고요. 이 압축 폴더는, 어, 파일은 필요가 없으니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삭제하겠습니다. 그 압축을 풀어놓은 폴더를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요, 예, 이렇게 창이 열리고요. 다빈치 리졸브 십칠 버전 설치 파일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하시고요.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가면서 나오는 거, 뭐 다음 install, setup, next, 동의 뭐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하셔가지고 설치를 다 끝마치시면 되겠습니다.